오케이 구글, 오늘 날씨.
최고 기온은 7도, 최저 기온은 2도이며 비가 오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6도이며 하늘이 흐립니다.
오늘 날씨가 별로 안 추우니까 보일러를 좀 낮춰놓을게요. 한 18도 해도 될 것 같은데? 오늘은 날씨가 별로 안 추워서 이렇게 좀 얇은 패딩 입을 거고요. 편한 통바지. 두꺼운 재질이라서 좋고요. 가방은 요즘에 크로스백 많이 매요. 이거 요즘 사람들 잘 안 매죠? 이거 고릴라 있는 가방. 저는 몇 년 전에 일본에서 사와가지고 가끔씩 잘 메고 있네요. 그리고 요즘에는 또 밥 먹으러 나가는 일이 많아서 헤드폰도 잘 쓰고 다녀요. 어? 택배가 왔는데요. 문을 못 열게 해놨어요. 오늘 날씨가 너무 풀려가지고 더워요. 이거 되게 두꺼운 거거든요. 이건 얇은데. 똥냥이, 똥냥. 카메라 오랜만이지? 자다 깨가지고.
킁킁킁킁 냄새나? 어머머머. 똥냥이 똥냥이 너무 귀여워. 아이 귀여워. 냄새나요? 긁어줘요. 여기까지. 똥냥이 엄마 간다. 똥냥이 엄마 갈 거야. 안녕.
20 minutes later.
방금 삼성 디지털 플라자에서 세탁기 상담 받았거든요. 세탁기 가격 물어보고 나오는데 유튜버시냐고. <laughs> 지금 화장도 안 해서 완전 이상한데 알아봐 주셔가지고 너무 민망하네요. 근데 세탁기가 작은 사이즈가 한 가지밖에 없어요, 종류가. 일단 LG도 한번 가보고 삼성이랑 LG 거 중에 비교하면 될 것 같아요. 가격이 좀 많이 비싸네요.
지금 택배가 이것저것 왔는데요. 일단 옷방에 블라인드가 왔고, 여기 고양이 저 포스터 밑에 둘 철제 수납장, 캐비넷 그 수납장이 왔고요. 그 다음에 가장 또 중요하고 큰 텀블러 수납장이 왔는데요. 텀블러 수납장을 조립하려면 지금 침대도 옮겨야 되고 텀블러랑 텀블러 장식장 원래 있던 거를 다 옮겨야 돼요. 옷방에 사실 이거 블라인드는 급한 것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당장 쓰기에는 블라인드 없는 게 채광이 되니까 빛이 들어오니까 더 좋은 것 같아서 일단 여기 철제 캐비넷부터 조립을 할게요. 아, 갑자기 졸리네요. 커피도 망친 커피 먹어서 그런가 각성도 안 되는 것 같고. <laughs> 자, 조립해 볼까요? 뭐야? 안 올라가. 응? 됐다. Good. 자, 이번에는 저쪽 벽에다가요, 선반을 설치하고 침대를 이렇게 90도 회전시켜서 이렇게 놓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원래 있던 장식장은 다 빼갖고 정리를 해야 돼요. 한 5시간 걸릴 것 같긴 한데요. 일단 하나씩 해볼까요?
2,000 years later.
자, 요거 텀블러 정리할 speed rack이 왔는데요. 부품이 다 안 오고 이 연결 연장 봉들이 안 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총 4개를 주문한 거거든요. 1200짜리 2개가 밑에 들어가고 750짜리를 얹는 그런 방식이라서 총 4개죠. 1200, 750, 1200, 750. 근데 750짜리 기둥이 아직 안 왔네요. 일단 요 기둥에다가 밑에 끓기지 말라고 요거 받침 내 귀청이 바닥에다가 다 껴야 돼요.
부품이 다 안 와서 결국에는 여기까지만 조립을 했습니다. 잠은 잘 수 있게 돼 있는데요. 텀블러 다 밖에 내놨더니 엉망진창이에요. 이거 택배 오는 대로 빨리 텀블러 쪽 먼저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